뜨거우니까 부채질 해주세요.
까까.
뜨거워. 안 뜨거워? 뜨거워.
더.
부채질 해줘, 부채질. 식어라 하고 부채질 해줘야 돼.
시.
어, <laughs> 식어라.
때리면 안 돼, 이거.
어, 어, 옥수수 빨리 식겠다. 이제 먹어볼까? 뜨거워? 뜨거워? 만져봐. 뜨거워. <laughs> 먹고 싶은데 뜨겁지? 식, 다시 한번 부채질 해보자. 부채질. 어. 부채질해. 시원하게.
침이 막 엄청 많이 나와.
부채질. 옥수수한테 부채질 해줘야지. 옥수수한테. 옥수수한테 부채질 해줘. 어. 옥수수가 시원하대. 아, 시원하다. 됐다. 이제 다 식었나 보자. 다 식었는 것 같은데?
만져봐.
어. 됐나?
뜨거워?
어, 좀 식었다. 먹어보자. 뜨거? <laughs> 뜨거. 아, 뜨거?
시.
어, 식혀?
어, 식혀야 돼, 식혀. 또 부채질 해야지. 이렇게.
이제 식었어? <laughs> 이제 좀 식었어?
엄마.
어, 선풍기에 식혔지?
아, 선풍기로 하니까 됐구나.
엄마가 선풍기에 식혔어?
선풍기 근데 선풍기에 뭐가 너무 많네.
그래도 맛있으면 그만입니다.
엄마, 엄마, 엄마.
어, 옥수수. 옥수수.
어?
왜? 아, 여기에서 찾아볼 거야, 다시?
옥수수 있었나?
옥수수 어딨지?
옥수수가 있어? 나는 옥수수 어디 있어? 어? 그 애호박인데?
어, 호박인데.
어? 어, 어딨지? 어, 거의 비슷했다. 어? 옥수수다. <laughs>
찾았다! <laughs>
유나는 옥수수 어딨어? 옥수수 어디 있었어? 우와.